안녕하세요. 이시우티비의 이시우입니다. 해당 분석은 초안 분석이며 최종 분석과 픽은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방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입장은 무료로 진행되며 절대 금전적인 요구를 일체 하지 않습니다. 이번 분석은 승부식 구십구 회차 해외 축구 총 세 경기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헐시티는 최근 경기에서 공격적인 전개를 펼쳤지만 결정력 부족으로 인해 일 대 일 무승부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지난 시즌 팀의 주요 득점원 중 하나였던 비다세의 애스턴 빌라 이적으로 인해 헐시티의 공격력은 상당한 타격을 받았고 이 공백을 메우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헐시티는 높은 수비 라인을 유지하며 상대를 압박하는 전술을 즐겨 사용하지만 이는 역습에 취약한 구조적 문제를 노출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전술적 약점은 상대 팀이 효과적으로 버티는 전략을 펼칠 경우 헐시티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난 경기에서 셰필드 웬즈데이에게 삼 대 일로 패배했던 경험을 떠올려 볼 때 이번 경기에서도 유사한 상황이 반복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셰필드 웬즈데이는 일 라운드에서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비록 오십구 퍼센트의 점유율과 서른 개의 슈팅 시도가 수비에 중점을 둔 팀의 전형적인 스타일과는 어울리지 않을 수 있지만 이 팀은 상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무력화하며 강한 수비력을 과시했습니다. 특히 다섯 개의 슈팅 중 네 개를 페널티 박스 바깥에서 시도하게 만드는 등 상대가 위험한 지역에서 공격 기회를 잡지 못하도록 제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비록 일 라운드에서 운이 따랐다는 평가도 있지만 셰필드 웬즈데이의 수비적 역량이 여전히 건재하다는 점을 입증하기에는 충분한 경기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셰필드 웬즈데이는 헐시티를 상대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셰필드 웬즈데이는 낮은 수비 라인을 통해 탄탄한 방어를 펼치면서 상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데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헐시티는 공격적인 전술을 구사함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순간에서의 득점력이 떨어지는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헐시티가 셰필드 웬즈데이의 수비에 고전하며 역습에 노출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셰필드 웬즈데이의 안정적인 수비력을 바탕으로 한 승리가 유력하며 헐시티가 다시 한번 어려운 경기를 펼칠 수 있는 시나리오가 예상됩니다. 이 외에도 다른 축구 분석과 야구 분석 및 종합 픽이 궁금하시다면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주세요. 레알 마드리드는 이번 프리시즌에서 첼시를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었지만 나머지 경기에서는 모두 패배를 기록하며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결과는 레알 마드리드의 주전 선수들이 휴식기를 가졌기 때문으로 이번 경기에서는 상황이 크게 달라질 전망입니다. 킬리안 음바페, 주드 벨링엄, 오렐리앙 추아메니 등 핵심 선수들이 대거 복귀하면서 레알 마드리드는 그들이 선호하는 미드필드에서의 지배력과 빠른 공수 전환 능력을 다시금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들이 합류하면 레알 마드리드는 더욱 강력한 전력을 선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음바페와 비니시우스 주니오르의 위치와 역할 조정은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두 선수의 동선이 겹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이를 어떻게 조율하느냐에 따라 레알 마드리드의 공격 효율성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아탈란타는 시즌 초반부터 어려운 도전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팀의 공수 핵심인 조르조 스칼비니와 잔루카 스카마카가 모두 십자인대 부상을 당하며 전반기를 통째로 놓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아탈란타는 가스페리니 감독 특유의 공격적이고 압박적인 전술을 유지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레알 마드리드의 중원에서의 체급과 전술적 우위를 고려할 때 가스페리니 감독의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이 쉽게 빛을 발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가 우세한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주전 선수들이 복귀하면서 팀의 전반적인 전력이 강화되고 특히 미드필드에서의 장악력과 빠른 공수 전환은 세계 최정상급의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음바페가 프리시즌에 늦게 합류한 탓에 비니시우스와의 호흡을 맞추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이는 경기에 큰 변수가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강력한 전력을 바탕으로 아탈란타를 상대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크며 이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로 이끌어갈 공산이 커 보입니다. 리즈 유나이티드는 지난 경기에서 다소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팀의 공격력은 여전히 위협적이었지만 수비에서는 치명적인 허점을 드러냈습니다. 리즈는 경기 내내 상대를 몰아붙이며 우위를 점했지만 상대에게 허용한 다섯 개의 슈팅 중 세 개가 골로 이어지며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이는 리즈의 공격적인 전술이 지나치게 극단적으로 전개되면서 발생한 문제로 지나치게 높은 라인을 유지하다가 상대에게 역습의 기회를 허용한 결과였습니다. 지난 시즌 미들즈브러를 상대로 리즈가 두 차례 승리했지만 그 과정에서도 삼 대 이와 사 대 삼이라는 접전을 벌이며 고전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이는 리즈의 전술적 한계가 여실히 드러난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미들즈브러의 경우 기본적으로 경기를 주도하는 플랜 A를 선호하지만 반드시 지공을 고집하는 팀은 아닙니다. 오히려 스완지 시티를 상대로 한 경기에서는 효과적인 역습을 통해 실리를 챙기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지난 시즌 일 위 팀이었던 레스터 시티를 상대로도 리그에서 두 차례 승리를 거두며 상위권 팀을 상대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춘 팀임을 입증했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할 때 이번 경기는 미들즈브러가 전적으로 불리한 상황에 놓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미들즈브러가 리즈의 높은 라인을 공략할 기회를 충분히 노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리즈는 높은 라인을 유지하면서 배후 공간을 자주 허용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러한 상황에서의 대응이 썩 좋지 않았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미들즈브러는 상위권 팀을 상대로도 유연하게 속공으로 전환하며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리즈를 상대로 충분히 난전을 벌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번 경기에서 오버를 예상하는 것이 합리적일 것으로 보이며 미들즈브러는 리즈의 약점을 공략하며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리즈가 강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경기의 주도권을 잡으려 하겠지만 그들의 극단적인 전술적 접근이 오히려 미들즈브러에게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만큼 양팀 모두에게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끝으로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